관재가 있어가지고 아마 뭐 교도소 들어갔거나 아니면 소송에 붙었거나 법적으로 골치 아팠거나 이런 분들 들 가정도 깨진 분들 계실 것 같고, 세금자가 들어와요.
아이고.
이게 칼이 들어온다는 얘기지.
네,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어디에 누구신가요?
안녕하세요. 네, 부산 중구에 있는 설연화 별상장군입니다.
네, 선생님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계묘년 <laughs> 들어서 항상 물어보는 거, 일 년에 한 번씩 제가 꼭 물어보는 거, 계묘년 들었을 때 용띠 운이 어떨까요?
응. 에휴, 그래. 왜 나를 찾아왔나 했다.
<laughs> 아니, 한숨 얘기를 안 해. 그 정도로 안 좋은가요?
아니요, 안 좋은 거 아니고.
어허.
근데 길, 말하기가 너무 기니까.
아하.
어.
짧게 잘라주세요, <laughs> 그러면.
그래?
네.
일단 열심히 이렇게 봐드릴게요.
네.
자, 이천이십삼 년도.
네.
자, 용띠. 이천 년생이죠. 어머, 숫자가 참 이천 년 좋다. <laughs> 자, 스물네 살이잖아요. 자, 이분들은, 어, 사실은 스물네 살 볼 게 뭐 있나? 연애운, 뭐, 재물은 제일 궁금해 하더라고. 이 나이 어리신 분들이.
재물을요?
응.
번 게 있어야지.
그런데 대체적으로 재물운을 많이 궁금해 하셔.
선생님, 근데 또 잘 보시는 게 연애운이랑 재물운은 또 잘 보시잖아요.
내가 좀 그렇긴 하지.
그쵸?
이 올해 팩트가 뭐냐면, 내가 이 방송에 이런 얘기 했잖아, 모르겠다.
네. 돼요.
자, 스물네 살에 이천 년생 여자분들
어?
피임을 꼭 하세요. 피임. 피임 꼭 하셔야 돼. 올해 잘못하면은 아기를 가진다는 건 경사스러운 건데 책임지지 못할 행동을 하면 안 되거든. 응? 근데 자꾸 이거 보니까 스물네 살, 이천 년도 스물네 살 딱 떠오른데 내가 애기집 자꾸 보여, 내 눈에. 그러면 뭐냐, 임신할 수 있는 가능성이 많다는 얘기야. 우리가 살다 보면 띠별로 별시럽게 애기가 많이 태, 많이 낳은 나이대가 있거든.
오, 팔 년 개띠 이런 거.
어.
어.
그렇듯이 이 이상하게 이천 년생을 딱 넣으니까 이 아기의 집들이 많이 보여. 자, 그 얘기는 뭐냐면 아기를 많이 낳을 수 있는 해운을 가지고 태어나신 분들인데 지금 나이는 아기를 가지기에는 조금 이르잖아, 그지?
그렇죠.
그래서 자, 피임은 필수. 남자분들도 피임도 꼭 하시고.
남자분들이 비유를 해야죠.
그렇지. 아, 둘 다 해야지. 요새 남자 여자 뭐 책임감이 어딨어. 팔십팔 년생 서른여섯이죠. 자, 이분들은 올해 어, 투자, 투자 안 됩니다. 절대 안 됩니다. 투자. 투자 쓸데없는 욕심만 안 부리신다면은 괜찮아. 금전은 평탄해져. 연애운 아니면 가정 모든 게 다 평탄해져요. 작년에는 힘들었어요. 근데 이게 다 평탄해지는데 욕심을 강하게 부린다면 산산이 부서져.
어허.
그렇기 때문에 욕심은 금물이다. 욕심내지 말아라. 어떤 것에든. 인간에도 욕심내지 말고 탐욕하지 말고, 금전에도 욕심내지 말고 탐욕하지 말아라. 그것만 조심하시면 돼요.
코인, 주, 코인, 주식, 부동산 뭐 아무도 안.
그렇죠. 욕심을 강하게 내면 무너진다 그랬잖아. 안 됩니다.
금을 좀, 금을 좀 살까요?
금은 손해를 안 보잖아.
자, 투자하실 분들은 금은 좀 괜찮다고 하십니다.
그건 괜찮지. 그렇죠. 왜? 금은 거짓말 안 하는 거. 땅, 땅하고 금은 거짓말은 안 해. 내가 어떻게 사느냐가 문제지. 무슨 말인지 알겠죠?
네.
자, 칠십육 년생 병진생이죠. 마흔여덟입니다. 올해에 음, 이동의 운은 조금 약합니다. 그런데 금전운은 조금 강해요. 자, 이분들은 영업하시는 분부터 상업하시는 분, 자, 내 장사를 하시는 분들, 이런 분들은 작년보다는 조금 안전의 기운이 돈다. 어, 안정선을 타. 조금 아우 내가 진짜 올해는 이만큼만 돌아가도 아유 내가 좀 살 것 같다. 버는 재미도 나고 사는 재미도 나고 좀 괜찮다. 금전의 운이 조금 상승의 운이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분들 올해 경제성 괜찮네.
이분들도 그러면 금을 살까요?
그거는 지 알아서 하는 거지 내가 어찌 하라 말 못하지. 근데 투자를 하는 것도 내가 해랬다고 하지 마시고 마이너스 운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거를 뭐 낄빠라 그러지 그자? 빼고 넣는 낄빠만 잘하시면 난 될 것 같아. 손해는 안 빠져.
선생님, 근데 선생님이 하지 말라 한다고 할 사람들이 안 하고, 뭐 하라 한다고 안 할 사람들이 하고 이런 거 아니기 때문에.
그렇죠. 그래서 내가 할 말 팩트가 뭐냐면 마이너스 운은 아니야. 그렇다고 해서 막 돈이 막 마이너스가 나가지고 깡통 차는 운은 아니야. 작년에 이제 조금 힘들었다면 올해 더 안정선을 타기 때문에 무언가 내가 계획을 한 게 있으면은 추진하시는 건 괜찮습니다. 근데 거기에서 꼭 투자는 될까요? 라고 물어본다면 그거는 하라 마라 저는 말을 못하겠습니다. 그거는 그런 분들은 개인적으로 오시면 제가 정확하게 하라 마라 알려드릴게요.
네.
그 다음에 육십사 년생. 작년에 아이고 고비 힘드셨겠다. 이분들 가정도 깨진 분들 계실 것 같고 또 관재가 있어가지고 아마 뭐 교도소 들어갔거나 아니면 소송에 붙었거나 법적으로 골치 아팠거나 이런 분들 해결되는 운이에요. 금전도 좀 풀리는 운이야.
네.
그래서 조금 안도의 한숨을 쉬는 그런 기운이에요. 자, 이천이십삼 년도 한번 잘 추진해 나가 보시기 바랍니다. 오십이 년생 칠십이 살이죠.
세금자가 들어와요.
이고.
이게 칼이 들어온다는 얘기지. 그러면 뭐냐? 주사 찌를 일이 많다든지, 아니면 어디가 아파서 뭐 수술을 한다든지, 요런 세금자가 들어와. 그리고 예를 들면 뭐 도마에 뭐 칼짓을 하다가 또 잘 비인다든지. 어. 그래서 올해는 상처 입는 거, 뭐 깊는 거, 다치는 수 조심하셔야 돼요. 자, 조금 더 과하게 말씀을 드리자면 수술하거나 몸에 칼 대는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미리미리 조금 예방하실 건 하시고 검사할 건 받으시면 좋겠습니다.
선생님, 용띠 같은 경우에는 지금 제가 쭉 보니까 그러면 딱히 괜찮다는 년생이 없거든요.
네.
그나마 칠십육 년생.
그나마 마흔여덟, 예, 칠십육 년생.
자, 그나마 칠십육 년생이고 지금 용띠 영상 보고 계신 분들 혹시 고민이 있으시거나 해결해야 될 게 있으시면 위에 있는 전화번호로 연락 주시면 선생님께서 상담 잘 해주실 겁니다. 네, 선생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